부탁드립니다.
얘랑 이렇게가 러쉬 기준 10,000원이거든?
잘 받을게요. 원드로 그리고 친구 나가주고 에서 보컴 써줄게요.
아마 유저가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얘네가 6,000원인가 했어. 7,000원인가 6,000원인가.
뭐 4,000원만 줘 그러면.
내 기억상으로 애초에 그리고 시크소스를 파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 카드 효과가 두 개인데 둘 다 어느 쪽이든 하나인 거야.
어느 쪽이든 하나인데.
근데 어차피 한 턴에 다 다 쓸 효과는 아니긴 해.
한 장까지는
KFP 나가주고요.
얘 효과 하나는 알잖아.
원트래쉬 원드로 해줄게요.
하하모.
아,
어.
바톤 터치 해줄게요.
그리고 하나는 묘지에서 제외하고
바로 해주고요.
패고 터치. 이거에 제약한다.
이대로 차례 넘길게요.
여기에 패골밖에 안, 그 기계족 제한 걸다.
어둠
아, 어둠 기계, 제한을 좀 세게 거네.
세게 걸어.
얘네가 12,000원. 그 다음에 샤라쿠사이가 380엔이면은 거의 한 1,000원, 2,000원, 1,000원 하겠는데 얘네? 뭐 한 장밖에 안 쓰는 카드다 보니까.
이거 넣을까 고민 중인데.
투드로 먼저 가져올게요.
네.
근데 이거는 아, 약간 좀 그렇지 않나?
뭐가?
야, 얘는 씨발 잡칸이 거의.
오니까 대비 하나 갖고 올게요.
왜 러시가로 보고 있는 거야?
아니, 그니까 러시가로 보고 유저가 대충 사는 거거든. 그러니까 유저가 내가 봤는데 러시가도 한번 보긴 해야겠다 그래도. 근데 씨발 이 새끼는 거의 잡카 수준인데 러시가 180엔인데. 그다음에 디오노트 10,000원이야 유저가가.
디어노트 커식은 그래도 러시가랑 사실 별 차이 없더라고.
이거는 사실 커식들은 한 장밖에 안 들었으니까. 문제는 디오노트 장당 얼마라지? 10,000원이니까.
아, 그러니까 드실인지 알고 갖고 왔는데
디오노트 장당 얼마 할까? 7,000원? 6,000원?
이거 가져올 수 있죠?
6?
네, 데뷔니까.
그러면은 22,
그러니까 덱 섞기 전에 좋은 거 하는 게
12에서 24,000원. 얘네는 그냥 합쳐서 3,000원 한다.
와우.
1,000원짜리 3,000원 하면은 27,000원.
얘는 한 판 나오면 시크해도 300원, 500원 할 만한 애들일 것 같긴 한데.
사실 거의 세아민이랑 얘네 빼고는 이렇게 이 두 명 빼고는 사실상 얘네들은 한 장밖에 안 쓰는.
그치?
그리고 키링 4,000원. 이거는 한, 이것도 사실 얼마 안 하긴 한데 이게 보니까 그거더라. 붙이는 게 아니더라.
음.
어쨌든 네.
이렇게 위에 껴넣는 거라고?
아, 끼는 거야?
네, 30 데미지.
붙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올리기만 하는 거 아니었어?
차례 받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영중 안에 이렇게
One draw.
네.
같이 해놓으면 되는 거.
아,
그리고 몰라, 나도 이거
얘는 이 친구 달아주고요.
나 이거 그냥 그 뭐야.
일단은 패에서 폭발 마법 사용해줄게요.
나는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영중 껴놓고 이 위에 다 붙이는 건 줄 알았어.
센터에 20 데미지 줄게요.
아, 그럴 리가.
그게 아니야. 그냥 끼는 거였어, 같이.
저도 죽을 것 같은데 놔야 되나요?
아, 끼워지는 거구나.
이렇게
나는
아니요, 그 친구는 살려둘 겁니다.
이렇게.
이거 콜라보 해주고요.
그러니까 나는 끼워지는 건 모르겠고 그 뭐야.
에스티오시스 계산할게요.
그냥 이런 건 줄 알았거든.
2장. 오, 좋지 않아.
아, 비슷하긴 한데 이거는 카드 위에 얹으라고 딱 이렇게
그러니까 얹으라고 하는 거 맞지 않아?
4장 가져와 줄게요.
와, 이러고 패에서 그냥 두 장 버리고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카드가 박스에 맞지. 이렇게 얹어놓으면 그래서
지하쇼.
기술력 늘었네.
이거랑 이거 버려줄게요.
영중에 아마 같이 끼면 될 거야. 일중에 끼면 너무 흔들릴 것 같아.
아니다. 이렇게 버려줄게요.
조금 큰 이런 거 있잖아. 살짝 그 1, 2mm 정도 큰 거.
저 대비 혹시 렙업은 가능한가요?
에다 같이 껴놓는 거야.
가능한데 지금 묘지 없어가지고.
나도 껴보진 않아서.
아, 그게 아니고 그 묘지 블룸
얘는 얼마 해?
근데 이런 거는 일중
못하죠?
네, 못해요. 지금 없어가지고.
크기로 내줘야 센스 있는 건데.
아, 좀 근데 애매하긴 해.
한 장 대비해주고요.
이게 그리고 문제가 뭔 줄 알아?
뭐
KFP 달아줄게요.
효과가 안 보여요.
One trash, one draw 해서 복검 사용해줄게요.
진짜네. 이건 박제용인가요?
진짜 이거는 약간 복제용이야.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거에다가 이렇게 영주 이렇게 껴놓고 복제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라고 셀카용으로 쓰세요.
셀카로 쓰세요.
약간 이런 거야.
잠시만요.
아, 이거 토큰이에요.
친구한테 자원 달아주고 마리장 써줄게요.
그래서 나 지금 디오노트 하나는 이걸로 하려고.
이거 카드 넣어서 셔플
아, 그래?
얘는 그냥 하나당 얼마 할래? 이거 샵에서 4,000원이야. 샵에서 4,000원.
반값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유저가 2,000원.
5장 받을게요.
2,000원. 그러면은 27,000원에
와우. 바로 블룸 시켜줄게요. 블룸 효과로.
31,000원.
자원 가지고 오시고.
네.
와, 이렇게 보니까 존나 안 나오네.
네.
이거 진짜예요?
그래서 바로 달아줄게요.
아닌데 8만 원짜리가.
한 장 대비해주고요.
31,000원?
친구한테 KP 달아줄게요.
너가 나한테 그거 보내야 될 거 있거든?
One trash, one draw.
그 해골 샀던 거?
술은 효과 뭐예요?
아,
10,000원?
술은 효과 댐증 20
그거 빼서 21,000원 보낸다 그랬어.
난 그게 더 편하지.
그리고 받는 댐 10 증가.
근데 그 죄송한데
네.
마침 가져왔어.
그 술 태그 달려있는 애한테 달려있을 때 추가 효과 있나요?
그래서 이건 껴야지, 해골은.
네, 술 태그 있으면은 받는 댐이 10이 없어요, 그냥.
근데 다른 페블에도 껴있긴 해.
근데 얘는 술 없어요.
근데 이건 무조건 있어.
얘도 다 없지 않나?
근데 없어요.
애초에?
그냥 데미지 증가 때문에 넣은 돌도끼 그냥 같은 거.
포장하는 거 아니면 이게 정답. 내가 토스 너 전화번호로 보냈나?
돌도끼, 그냥 돌도끼 효과네요.
네, 맞아요.
많이 진행하세요.
오, 21만 원 보냈네.
네, 그러면은 퍼포먼스 들어갈게요. 이 친구로 콜라보에다가 지금 하나,
어, 박스값 사주시는 거예요?
아, 맞아, 박스값.
둘, 셋, 넷, 다섯.
아,
그러면
죽지 않나요?
아, 스톨이지.
네, 150 데미지.
박스
얼마 하는데?
유저가 한 6,000원 정도 해.
공절기야 이거 어디가 나지?
6,000원.
4,000원만 주지.
그러면은 8,000원에서 29,000원.
8,000원.
아, 근데 뭔가
패가 두 장이죠?
네.
허전하더라고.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그래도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
형, 이게 두 박스 값인가요?
시크소스랑 두 박스, 박스 두 개, 키링 하나에 이거 두 개, 시크 커십 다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까지잖아.
들어와야 되죠?
네.
근데 이거 정말 놀라운 건 뭔지 알아? 이거 너무 펠애들 있잖아. 펠애들 가격도 안 치더라. 샵에서 200원 산대더라.
아, 보라색.
내가 그래서 펑크 한 번 다 샀었거든? 거의 다 페르로 샀는데 1만 원도 안 나와.
음.
그냥 이거 아마 한 판 정말 된다고만 하면은 이 세 개 소스, 테마 소스는 페레들은
진행할게요.
한 1,000원이면 사나요?
진짜 다 사는데 한 5천 원, 6천 원이면 다 살걸 진짜. 존나 싸네.
개싸네.
기영이도 나중에 이거 키링 카드 이뻐 이거. 근데 너도 구하면 사야 돼. 나 근데 페골은 안 샀어 사실. 내 취향이 아니더라고 페골.
대충 방패 든다는 느낌.
이게 갈라테아는 괜찮은데.
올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뭐 하나만 낄 수 있으면 된 게 아닌가?
와우.
아이고,
둘 다 사기 싫었다는 거잖아.
사탕의 세컨.
아 그러니까 내가 드메도 사고 페골도 샀거든.
둘, 셋, 사드로 받고
아니 드메랑 펑크를 샀는데
아, 드맨 살만하지.
회 두 개 버려야 되겠죠?
페골은 좀 애매하더라고.
네.
드맨은 굿즈잖아.
드메는 진짜 굿즈 느낌으로 샀고.
아, 씨발, 굿즈라고 하니까 그 AGF 때 샀던 그거 생각나네. 모가지 떨어진 드맨.
그게 뭐지?
그거 뭐야?
아, 기억이 날랑말랑 하네.
그거 유희왕 그 뭐야 매트 샀던데 샵
이렇게 버리고
네.
옆에 따로 있는데 거기 갔을 때.
아 맞아.
어, 거기.
바로 앞에서 회복할게요.
아니 존나 놀랬다 그거.
네.
사이렌트.
삼색 30 회복.
아하.
이거 사겠다고 그거 뭐야
팍 먹는 효과
네.
쨍나소스 산 게 레전드.
이거 하나 껴있어서?
어? 아니 이거 하나는 아니고 성유망 예.
다른 것도 있긴 한데 거의 저게 메인이었던 거 아니야?
이거 한 세 개가 세 개 때문에 산 거야.
얼마인데 쟁나소스? 근데 쟁나소스는 그래도 좀 싸지 않나?
아니 그 뭐야 푸테 낀 것까지 해서 8에 파던데 존나 웃겨.
그때 낀 거 해서 8?
근데 씨발 매물이 없긴 해.
뭐가 그렇게 비싼 거야? 얘가 비싼 건가? 그냥 그
사드로 받아요.
몰라.
네.
아, 사드로. 이거 내장 보고 갖고 올 거 건조해볼게요.
아니 근데 성유물 너 몇 장 계속 있던데.
끝까지는 몇 장이죠? 1, 2, 3, 4, 5, 딱 6장.
어이없어.
언제 샀는데?
하나 톡통이어서
저번에 톡방에 말 안 했어.
다 가져올게요.
와우.
기억이 안 나, 잘.
한 달 좀 안 됐을걸?
진행했습니다.
네.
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구나.
요거랑 이거랑 성공한.
이거 어떻게 꼈냐 이거.
응? 아까 올리 효과로 블루만 애가
다시 어떻게 꼈냐?
제가 고수라서요.
어디 갔지?
아니 씨발 이거 다시 어떻게 꼈냐 너?
푸테 고수. 아니 해도?
오!
얘네는 빼야겠다. 얘네는 까질까봐 못하겠다.
뭐지?
어, 그래서 나 비닐 껴진 거만
아, 씨발, 패 있는 거 그냥 쓸게 그러면.
음.
합쳤어.
이게 몇 장까지 합쳐지지? 일단 얘네 합치면은 나머지는 뜨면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끼냐 너?
응.
개신기하네.
더 들어가겠구나.
어, 더 들어가? 특히 이것까지 같이 끼느라.
그니까 어떻게 꼈냐?
맞아?
어디서 낀 거야? 고스네. 이건 안 들어가겠지? 이건 너무 두껍고.
장 끼면 30.
왜? 내가 몇 장 빼놓은 이유가 있어.
다이 사이즈?
음.
한 장. Relaxation.
장 끼면은 35 여덟 150이고.
안 빼지?
딱 잡히면은
너무 많으면 빼는 거야.
어차피 들어가지고 딱 잡을게요.
네, 잡히고요. 얘를 한 장 이 친구 달아줄게요.
네, 인정했습니다.
네. 덱에서 one draw.
개고수.
얘는 이 친구 달아주고요.
근데 더 들어가. 지금 좀 흘러가잖아. 더 들어가.
더 넣을 필요
친구 콜라보 해주고요. 블룸블룸 시켜줄게요. 블룸 효과로 자원 한 장 가져와서 이 친구에게 붙여줄게요.
세번
이 카드가 왜 나온지 아십니까?
얘는 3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가지고 150, 150.
흑드래곤 때문에 나왔어요.
다 잡히죠?
진짜예요.
네, 퍼포먼스 들어가서 다 잡을게요.
드라군 생각해서.
네.
네. 이 카드도 그래. 우리 시작할 때는 이미 다 나와 있던 카드잖아. 그 전에 금지를 갔으니까.
아, 옛날에 맞춘 그 패골이야?
응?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이 소스 말한 거, 그거 뭐야 이 카드 자체 출시 말한 거였는데?
아, 드라군이 무섭긴 하지.
들어갈게요.
아, 나는 펑크가 좋아.
네.
박스가 이뻐.
난 파랑이 좋아.
근데 옛날엔 파란색 좋아했는데 요즘 약간 민트색?
응. 원래 선호한 색이긴 한데 나도.
네.
좀 바뀌었어. 나는 옛날에
난 이건 똑같아. 그냥
손 들어갈게요.
네.
요거 원래 선호한 색이 없긴 한데.
아, 이거
이게 그래서 1판 사서 좀 사서 맞춘
어?
순펑.
순퍼?
호루스 순펑. 네, 집에 가서 바꿀 거야.
그건 순수라고 부르지 않아.
네.
바꾸려고.
진짜 순수 펑으로?
데몬, 아니 데몬 넣어.
음.
장.
헉, 이거 두 장이나 안 들어가시겠네요.
빼야지 이제.
그 한 장 페이퍼 만들잖아.
왜?
이번에 나온 거.
아, 그거 만들긴 해야 되는데 귀찮은데.
음,
아, 딱 봐도 괜찮은데.
근데 약간 좀 걔가 그게 있어.
뭐.
그 앞면 마감은 앞면밖에 안 돼가지고 또 그게 좀 아쉽긴 하고 300mm밖에 발동 없고.
그래도 필드 몇 년 됐지.
성공 빌드야. 후공 빌드가 안 돼.
맞아, 성공 맞아.
아, 프롬 먹었다고 이제 필요 없다고 꺼지래.
선턴에 방금 그 채운 게 훨 낫다고 생각해.
너무한 거 아니야?
진 거 같은데 잠깐만요.
너,
필드 벗기는 설명이 없잖아.
너 그냥 벗긴 거 아니야?
파이팅!
너 알아서 한 거 아니야?
난 그냥 자다가 빡쳐가지고 진짜 던졌어.
자다가.
잘 리가
딱 그때 신경 쓰이긴 하지.
아,
두 개밖에 없거든요.
음, 빨간색 없다.
어우.
난 진짜 여기 들어간
말고.
한 장씩 왜 껴있냐.
왜 안 떴어? 2밖에 돼 있어.
아,
저걸로
하고
보는 있어서 음악 교환에 저런 거 달리면
진 거 같은데 이러면 고민 좀 할게요.
네.
두 개 탭하고 네 개 갈아서 도라 개수 레벨 이하의 캐릭터를 하나 가져와. 왜 이거 쓰냐고? 어차피 가져올 게 1연동밖에 없어.
근데 저게 좋은 게 뭐냐면 원래 저게 옛날에 종제한 그 카드였어. 그거 알잖아. 소원 이노센스 걔잖아 저거.
아, 그런가?
소원 이노센스가 저거 0개까지 갈 수 있고 간 캐릭터 레벨 X 개수를
연동? 아니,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영렙 말하는 거야.
60, 150 맞죠?
70, 150. 사탕 달렸잖아.
아, 70, 150이구나. 잠깐만요. 70, 150이면 22 남자 열 때리면은
네. 근데 얘는 잡히죠.
저거 잡아야 되는데 살 수 있나? 못 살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잡을게요.
잡히고요.
이거 먼저 했습니다.
차례 받을게요.
좀 해봤어갖고.
One draw. 얘는 센터 달아줄게요. 지금 데미지 보자. 하나, 둘, 셋 해가지고 110.
파에 올라가는 웹카드 있잖아.
진짜 잡히면 그냥 진짜 싸게 칠게요.
거기에 같은 링크로 계속 갱신을 해주더라고.
일단 패에서 KFP 달아줄게요.
네.
그래서 이거 뭐 나올 때마다 받으면은 다 데이터
One trash, one draw 해줄게요. 지금 데미지는 그러면은 4장 해가지고 130 밖에 안 나오네. 콜라보 해주고요. 퍼포먼스 스텝 들어가서 130, 130 데미지, 260 데미지 센터 해줄게요.
넣을게요.
네.
조싸게네.
남는 거를
그거 나 처음으로 진짜 사기쳤어. 나 처음으로 진짜 사기쳤어.
이렇게 넣을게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안 나와요. 씨.
오늘은 왜 안 하셨어요?
저 저번에는 그거였어. 조기 퇴근해가지고.
빨강 나왔다.
시간이 조금 안 됐군요.
평소에는 원래 평소에 7시라서 하고 싶어도 못해.
아,
예. 퇴근하고 30분 만에.
오늘 딱 두 자리가 남았긴 해가지고,
아,
아, 그래요?
예, 여섯 명이서 해서.
전
저는 준비하느라 좀 오래 걸려서 오늘 4시에 퇴근하긴 했는데
온 지 20분밖에 안 됐어요.
이게 왜 사이에는
샤워하고
진행할게요.
네.
내일 만나는 형들 뭐 케이크 사줄 거
뭐야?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
토론에
사주느라.
데미지 아니?
2장 들어가고.
네.
조용히 좀 해라. 조용히 좀 해라.
아, 이거 샀어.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네.
물 사는
아, 끝났다 이거.
네, 이거
시온도
세컨 세컨.
안 어차피 더 추가로 안 쓰는 거죠.
네, 이거 세컨 이거 두 개 올라가지고 한 개 자동으로 끝나요.
네, 무조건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좋았습니다.
아, 역시 드로우 카드가 너무 안 떴어.
어?
네, 이거 아마
네.
포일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거 하나 타점으로
고래어나요.
네, 무조건 잡죠.
완성인데.
200 데미지에다 150 데미지니까.
네, 맞아요. 좋았습니다.
아, 이거 더블레어잖아.
아, 쫄렸다.
아, 오늘 드로우.